세계에서 가장 많은 금을 사들이는 나라가 어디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중국입니다. 시진핑은 달러 대신 금으로 중국 경제의 방패를 세우겠다고 공개적으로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인민은행은 거의 쉬지 않고 금을 쓸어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황금 방패의 안쪽을 들여다보는 순간 전혀 다른 금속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야기를 여기서부터 차근히 풀어보겠습니다. 금은 위기의 상징적인 자산입니다. 주식이 무너지고 부동산이 흔들려도 마지막까지 버텨줄 거라는 믿음이 있죠. 개인도 그렇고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중국처럼 미국과 정면으로 패권 경쟁을 벌이는 나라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중국이 본격적으로 금을 사모으기 시작한 계기는 아주 분명합니다. 2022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자 미국은 러시아의 달러 자산을 단숨에 동결시켰습니다. 러시아 중앙은행이 보유하던 수천억 달러가 하루아침에 쓸 수 없는 숫자가 된 겁니다. 이 장면을 시진핑은 매우 진지하게 봤습니다. 만약 미국이 같은 조치를 중국에 취한다면 중국이 가진 3조 달러가 넘는 외환 보유액 역시 종이 조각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국은 결론을 내립니다. 달러에만 의존하는 구조는 위험하다는 판단이었죠. 이걸 일상적인 비유로 바꿔보면 이해가 쉽습니다. 월급과 저축을 전부 한 은행에만 넣어두고 있는데 그 은행이 언제 문을 닫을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 현명한 선택은 돈을 나누는 겁니다. 현금도 조금, 다른 은행도 조금, 그리고 실물 자산도 조금. 중국이 선택한 실물 자산이 바로 금이었습니다. 그래서 시진핑은 탈달러 전략의 핵심에 금을 올려놓습니다. 인민은행은 2023년부터 8개월에서 9개월 연속으로 금을 매입했고 국제 금시장이 출렁일 정도의 규모였습니다. 그 결과 중국의 공식금 보유량은 2,300톤을 넘어섰습니다. 전체 외환 보유액에서 금이 차지하는 비중도 빠르게 높아졌습니다. 미국이 8,000톤이 넘는 금을 갖고 있으니 격차는 여전하지만 매입 속도만큼은 전 세계 1위였습니다. 전략 방향 자체는 틀리지 않았습니다. 달러의 무기화에 대비해 실물 자산을 늘리는 건 합리적인 선택이었죠. 문제는 그 전략이 실제 금융 현장으로 내려오는 순간 벌어졌습니다. 위에서는 진짜 금을 사라고 지시했지만 아래에서는 전혀 다른 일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금 매입 지시가 떨어지자 중국 내 금 관련 산업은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금광회사, 정제업체, 주얼리 기업, 그리고 금을 담보로 대출을 내주는 금융기관까지 모두 호황을 맞았습니다. 금이라는 단어가 붙은 곳에는 돈이 몰렸습니다.
여기서 치명적인 문제가 생깁니다. 인민은행이 직접 매입하는 금은 국제 기준에 따라 철저히 검증됩니다. 출처와 순도, 정제 과정이 명확한 금만 사들이죠. 하지만 민간 금융시장은 달랐습니다. 지방은행들이 금을 담보로 대출을 내줄 때 그 금이 진짜인지 확인하는 절차는 놀라울 정도로 허술했습니다. 부동산 담보대출을 떠올려 보세요. 은행은 감정평가사를 보내 집 상태를 직접 확인하고 시세를 산정합니다. 그런데 중국의 일부 금융기관은 금 담보에 대해 이런 절차를 제대로 거치지 않았습니다. 겉에 찍힌 순도 표시와 무게만 보고 금고에 넣은 뒤 장부의 숫자만 적어둔 겁니다. 마치 등기부만 보고 집을 보지도 않고 돈을 빌려준 셈입니다. 이 허점은 결국 터질 수밖에 없는 폭탄이었습니다. 2020년 중국 금융시장을 뒤흔든 사건이 발생합니다. 우한에 본사를 둔 킹골드 주얼리라는 회사가 중심에 있었습니다. 이 회사는 작은 보석상이 아니라 나스닥에 상장된 대형 주얼리 기업이었습니다. 킹골드는 여러 금융기관에 순금 83톤을 담보로 맡기고 대출을 받았습니다. 대출 규모는 160억에서 200억 위안, 우리 돈으로 3조 원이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83톤이라는 숫자가 감이 안 오시죠? 당시 중국 전체 연간 금 생산량의 5분의 1이 넘는 규모입니다. 한 기업이 맡긴 금이 국가 연간 생산량의 상당 부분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금융기관이 담보금을 정밀 검사에 넣습니다. 겉은 완벽한 금이었지만 잘라보니 안에서 구리가 나왔습니다. 순금이 아니라 구리에 금을 입힌 가짜였던 겁니다. 이 사기는 무려 5년 넘게 이어졌습니다. 14곳이 넘는 금융기관이 이 가짜 금을 담보로 받아들였고 그동안 아무도 제대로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왜 이렇게 오래 들키지 않았을까요? 이유는 금 검사 방식에 있었습니다. 은행은 금괴를 자르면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비파괴 검사를 사용합니다. 문제는 이 비파괴 검사가 표면 몇 밀리미터만 확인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겉을 충분히 두껍게 금으로 감싸면 안에 구리나 다른 금속이 있어도 잡아내지 못합니다. 킹골드는 이 허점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겉은 완벽한 금, 속은 전혀 다른 금속, 겉모습만 믿는 시스템을 정면으로 파고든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보험까지 연결돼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금 담보에는 대형 보험사의 보증이 붙어 있었고 은행 입장에서는 이중 안전장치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금이 가짜인 순간 담보도 보험도 동시에 무너졌습니다. 안전망이 아니라 도미노의 다음 조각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 사건이 알려진 뒤 중국 내에서는 추가 사건들이 연이어 드러났습니다. 산시성과 후난성에서는 텅스텐을 넣은 가짜 금괴 사건이 적발됐습니다. 텅스텐은 금과 밀도가 거의 같습니다. 무게를 재도 구분이 안 되고 크기를 봐도 차이가 없습니다. 겉을 금으로 감싸면 전문가도 속기 쉬운 금속입니다. 이 사건에는 19개 금융기관이 엮였고 부실 대출 규모는 수조 원에 달했습니다. 그럼에도 처벌은 매우 가벼웠습니다. 여기서 더 무서운 질문이 나옵니다. 드러난 게 이 정도라면 아직 드러나지 않은 건 얼마나 될까요? 그래서 국제금융시장에서는 불편한 의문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중국이 보유하고 있다고 발표한 금, 그중 얼마나 진짜일까요? 중국은 금 보유량을 실시간으로 공개하지 않습니다. 몇 년에 한 번씩 갑자기 숫자를 크게 올려 발표하는 방식입니다. 중간 과정은 알 수 없습니다. 이 불투명성 위에 가짜 금 사건들이 겹치면서 중국 금 시장 전체의 신뢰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한 점은 여기 있습니다. 금은 원래 안전 자산입니다. 그런데 중국에서는 금을 쌓을수록 위험이 커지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금 수요가 급증하면 가격이 오르고 담보대출이 늘어나고 검증이 느슨해지며 가짜 금이 끼어들 틈이 생깁니다. 이 악순환은 쉽게 끊기지 않습니다. 중국은 달러 리스크 때문에 금 매입을 멈출 수 없고 금 매입을 계속할수록 민간 시장의 위험은 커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봐야 할까요? 첫째, 금 투자는 브랜드가 아니라 검증입니다. 누가 팔았느냐보다 어디서 정제됐고 어떤 기준으로 몇 번 검증됐는지가 중요합니다. 둘째, 금 담보라는 말이 붙은 금융상품은 한 번 더 의심해야 합니다. 담보의 실체와 검증 방식이 명확하지 않다면 위험합니다. 셋째, 금 투자 역시 분산이 필요합니다. 한 국가, 한 시스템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중국의 가짜금 스캔들은 아주 분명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반짝인다고 진짜는 아니고 국가가 말한다고 모두 믿을 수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금은 여전히 중요한 자산입니다. 하지만 금을 믿기 전에 그 금을 담고 있는 시스템부터 의심할 줄 아는 눈이 필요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